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노력하는 이 지혜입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기쁨도 느끼고 어려움도 겪게 되지요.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 젊었을 때와는 또 다른 즐거움과 함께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께서 마음속 깊이 공감하실 이야기, 바로 다 큰 자녀들에게 존중받는 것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살다 보면 어느덧 부모와 자식 간의 역할이 서서히 바뀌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수십 년간 자녀를 위해 헌신하고 올바른 길로 이끌며 온갖 희생을 감수하셨지요. 그런데 문득 예전과는 무언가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는 순간이 옵니다. 어쩌면 자녀들이 어르신들의 조언을 흘려듣거나 의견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르신들을 얕잡아 보거나 심지어 짐처럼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일 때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럴 때면 정말 마음이 아프고 서운하시죠. 자녀들이 마땅히 보여야 할 존중심을 잃기 시작했을 때 좌절감과 함께 분노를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자녀를 위해 얼마나 애썼는지, 얼마나 모든 것을 희생하며 그들을 우선시했는지 하나하나 되짚어주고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화를 내는 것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신 싸우거나 언성을 높이거나 서로에게 상처 주는 원망 없이도 자녀들의 존중을 되찾을 수 있는 훨씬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자녀들이 어르신들을 존중하지 않을 때 실천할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대응 방식을 바꾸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변화이며 이를 통해 자녀들이 어르신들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은 조금 뜻밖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보신다면 자녀들의 삶 속에서 존중받고 소중한 존재로서의 자리를 다시 찾으시는 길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 자녀의 인정을 쫓는 것을 멈추세요. 부모님들, 특히 연세가 드시면서 저지르기 쉬운 가장 큰 실수 중 하나는 자녀들의 환심을 사려고 지나치게 애쓰는 것입니다. 어쩌면 어르신 스스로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자녀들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 무리하고 아니오라고 말하고 싶을 때도 꾹 참고 그래라고 대답하며 자신의 필요보다는 자녀의 요구를 늘 앞세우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자녀들이 더 고마워하고 존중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진실은 다릅니다.
자녀의 인정을 받으려고 애쓸수록 오히려 그들은 어르신들을 덜 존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존중은 자기를 낮추는 희생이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늘 굽히고 들어가고 양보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며 갈등을 피하려고만 한다면 자녀들에게 부모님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는 잘못된 메시지를 주는 셈입니다. 일단 자녀들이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어르신들을 당연하게 여기고 함부로 대하기 쉬워집니다. 제가 아는 김영희 어르신이 생각납니다. 젊은 시절에는 참 당당하고 독립적인 분이셨죠. 하지만 연세가 드시면서 자녀들이 모든 결정을 내리도록 그냥 두기 시작하셨습니다. 자녀들의 스케줄에 맞춰 자신의 계획을 바꾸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입을 꾹 다물고 심지어 자녀들이 자신을 무시하는 듯한 말투로 이야기해도 못 들은 척 넘기셨습니다. 언젠가 제게 그저 가족끼리 평화롭게 지내고 싶어서 그런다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녀들은 더 이상 어머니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자신들에게 맞춰주고 늘 동의하고 조용히 있는 사람으로만 생각하게 된 거죠. 영희 어르신은 평화를 지킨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목소리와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혹시 자녀들이 어르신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존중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인정이 꼭 필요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명확한 기준을 쓰세요. 거절해야 할 때는 분명히 아니오라고 말씀하세요. 자녀들이 듣기 싫어하더라도 어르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스스로를 존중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자녀들도 어르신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 잃어버렸던 존중이 자연스럽게 돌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 행동, 논쟁하지 말고 모범을 보이세요. 자녀들이 어르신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말을 함부로 끊거나 무례하게 굴 때 본능적으로는 따지고 싶고 예전의 권위를 내세우며 존중을 강요하고 싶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깨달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논쟁으로는 결코 존중을 얻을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와 싸워서 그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존중하게 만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존중은 말싸움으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 스스로 풍기는 분위기, 몸가짐, 그리고 자녀들이 어르신의 인내심을 시험하려 할 때 보이는 의연한 태도를 통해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입니다. 자녀의 무례함에 똑같이 화를 내며 맞선다면 그들이 은연중에 가지고 있던 생각, 즉 부모님은 내 감정에 휘둘리는구나, 또는 내가 부모님보다 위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오히려 확신시켜줄 뿐입니다. 평생 교직에 몸담으시며 늘 자신감 넘치게 학생들을 이끌었던 박철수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하지만 정년 퇴임 후 집에서는 다 큰 자녀들에게 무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조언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걱정하는 말씀을 하셔도 대수롭지 않게 넘겼으며 때로는 아버지가 무언가를 지적하려 하면 비웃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철수 선생님도 버럭 화를 내며 맞섰습니다. 아버지로서의 존엄성을 지키고 싶으셨던 거죠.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상황은 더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 선생님은 방법을 바꾸셨습니다. 자녀들과 언쟁하는 대신 그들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말로 존중을 얻으려 애쓰는 대신 이미 존중받는 사람처럼 위엄 있게 행동하셨습니다. 차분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자녀를 이기려 들지 않고 말씀하셨죠. 그러자 서서히 자녀들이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자녀들의 인정에 목매지 않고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으며 그저 묵묵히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버지를 보게 된 것입니다. 자녀들이 어르신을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들과 싸우려 하지 마세요. 대신 어르신 스스로를 존중하는 모습을 통해 존중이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십시오. 품위를 잃지 않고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결코 자녀들과 같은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지 않는 것입니다. 품위 있게 자신의 자리를 지키실 때 자녀들은 그 힘을 느낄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어르신의 모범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만약 이 글을 계속 읽으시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에 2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는 저희가 더 유익하고 감동적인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행동, 정서적 의존에서 벗어나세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배우게 되는 가장 어려운 교훈 중 하나는 정서적인 만족감을 자녀에게 전적으로 의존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자녀를 깊이 사랑하시고 그들에게서 사랑과 존중을 받고 싶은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서 자신의 가치를 느끼기 위해 자녀들을 필요로 한다는 느낌을 자녀들이 받는 순간 관계의 주도권은 미묘하게 넘어가 버립니다. 현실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심지어 내 자식이라 할지라도 정서적으로 독립적인 사람을 더 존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인정이나 애정 혹은 관심을 받기 위해 자녀에게 매달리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들은 부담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고마움보다는 짐스럽다고 느끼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거리를 두거나 심지어 짜증 섞인 태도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자녀의 사랑을 갈구하며 쫓아갈수록 오히려 그들은 사랑을 베푸는데 인색해질 수 있습니다. 최순자 여사님이라는 분이 떠오릅니다. 자녀들을 위해 평생 모든 것을 헌신하신 참 마음 따뜻한 어머니셨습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각자의 삶으로 바빠지자 순자 여사님은 자녀들의 전화만을 애타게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전화가 오지 않으면 먼저 전화를 거셨는데 때로는 너무 자주 거셨죠. 전화할 때마다 얼마나 자식들이 보고 싶은지 좀 더 자주 찾아와 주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자녀들을 더 가깝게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자녀들은 어머니의 전화를 반가움보다는 부담스러운 의무로 느끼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순자 여사님은 다른 선택을 하셨습니다. 더 이상 자녀들의 연락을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전화하는 횟수도 줄이셨습니다. 대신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오랜 친구들과 만나 담소를 나누고 스스로의 행복을 가꾸는데 시간을 쓰셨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녀들이 오히려 먼저 더 자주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머니의 시간을 존중하게 되었고, 어머니가 자신들 없이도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에 감탄하며 이전과는 다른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간단합니다. 어르신들께서 필요한 존재가 되기 위해 자녀에게 덜 의존할수록 역설적이게도 자녀들은 어르신의 존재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자녀들 없이도 스스로 굳건히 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때 자녀들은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어르신께서 스스로 일궈낸 멋진 삶에 대한 진정한 존경심으로 어르신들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행동, 경계를 설정하고 지키세요. 자녀들이 부모에 대한 존경심을 잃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부모님 스스로가 그러한 상황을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자녀들이 어르신께 함부로 말하거나 의견을 무시하거나 어르신의 시간과 감정을 하찮게 여기도록 내버려 두신다면 그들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이 본래 악한 사람들이라서가 아니라 사람은 누구나, 특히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는 상대방이 허용하는 만큼만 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경계를 설정한다는 것은 자녀와의 관계를 단절하거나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는 어떤 행동은 받아들일 수 있고 어떤 행동은 받아들일 수 없는지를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일단 정해진 경계가 무너졌을 때 그것을 확실하게 지켜내는 것입니다. 평생 사업체를 운영하며 엄격한 규율과 자신감으로 회사를 이끌었던 이강호 사장님이라는 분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은퇴 후 성인이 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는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도중에 불쑥 끼어들고 아버지의 걱정을 가볍게 넘기고 심지어 아버지의 생활 방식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강호 사장님도 그냥 참으셨습니다. 괜히 얼굴 붉힐 필요 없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으셨습니다. 자신이 침묵할 때마다 자녀들에게 너희들의 이런 행동은 괜찮다고 암묵적으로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어느 날 강호 사장님은 태도를 바꾸셨습니다. 아들이 불쑥 말을 끊고 끼어들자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들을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이야기하마. 딸이 아버지의 의견을 무시하자 간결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내 의견에 꼭 동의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아버지를 대하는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주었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자녀들이 계속해서 선을 넘으려 할 때는 명확히 하셨습니다. 만약 기본적인 존중심조차 보이지 않는다면 당분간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겠다고 선언하신 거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자녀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버지가 이번에는 절대 물러서지 않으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가 존중을 요구할 만큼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자녀들도 아버지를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자녀들이 어르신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차례입니다. 혹시 내가 이런 상황을 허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라고요. 어르신께서 스스로 경계를 정하지 않으시면 자녀들이 대신 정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위해 당당히 나서지 않으시면 다른 누구도 대신 나서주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이 글을 읽으시면서 아, 이건 내 이야기다 싶으시면 댓글에 4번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공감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삶의 지혜를 나누는 좋은 글들을 놓치지 마세요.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행동, 감사함 없이 베푸는 것을 멈추세요. 존경심을 가장 빨리 잃는 방법 중 하나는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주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생각보다 훨씬 자주 이런 실수를 범합니다. 시간, 에너지, 물질적 지원 등 아낌없이 내어줍니다. 때로는 그것이 전혀 인정받지 못할 때도, 당연하게 여겨질 때도, 심지어 더 내놓으라는 식의 요구로 돌아올 때조차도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 계속 베풀기만 하면 사랑이나 존중이 아니라 기대 심리만 키우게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친절과 희생을 귀한 것으로 여기는 대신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부모가 베풀기를 멈추면 그들은 미안함이나 고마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왜 안 해주지 하며 불편함을 느낍니다. 늘 자녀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었던 윤석진 아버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자녀들이 필요하다고 할 때마다 경제적으로 돕고 무슨 일이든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셨으며 심지어 자녀들의 편의를 위해 자신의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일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다는 말 대신 돌아오는 것은 불평뿐이었습니다. 자녀들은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기는커녕 늘 더 많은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 아팠던 것은 정작 석진 아버님께서 자녀들의 도움이 필요했을 때 그들은 하나같이 너무 바쁘다는 핑계만 댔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석진 아버님은 결단을 내리셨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지나치게 희생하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자녀가 도움을 청하기도 전에 먼저 나서서 해결해주던 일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자신의 여력이나 상황에 맞지 않을 때는 단호하게 아니 라고 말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이 당황하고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왜 아버지가 예전처럼 자신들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해주지 않는지 이해하지 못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관대함이 무한정 제공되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존중과 감사가 따를 때 주어지는 귀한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자녀들이 어르신의 시간, 노력 혹은 친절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잠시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혹시 받아야 할 감사함 이상으로 너무 많이 주고 있지는 않은가? 만약 그렇다면 잠시 그 베풀음을 멈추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보세요. 자녀들에게 어르신의 호의와 관대함에는 존중이라는 조건이 따른다는 것을 가르칠 때 그들은 비로소 그것을 소중하게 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행동, 자녀들 외의 삶을 구축하세요. 자녀들의 존경심을 되찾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어르신의 행복이 전적으로 자녀들에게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헌신하고 그들을 삶의 중심으로 삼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자녀들이 성장하고 어르신들도 나이가 들면서 그 관계의 역학은 변하게 마련입니다. 만약 평생을 자녀만을 우선시하며 살아오셨다면 자녀들은 어느덧 어르신을 자신들 외에는 아무런 삶이 없는 분으로 여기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만의 뚜렷한 목표, 흥미로운 관심사, 그리고 삶의 만족감을 가진 사람을 존중합니다. 만약 자녀들이 어르신께서 즐거움이나 인정 혹은 삶의 의미를 얻기 위해 자신들에게만 의존한다고 느낀다면 그들은 숨막혀 하거나 더 나아가 어르신을 자신만의 인생이 없는 분으로 치부하며 존중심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70대 후반에 남편과 사별하신 박정숙 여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정숙 여사님은 모든 관심과 에너지를 자녀들의 삶에 쏟아부으셨습니다. 끊임없이 안부를 확인하고 자녀들이 원치 않는 조언을 하고 남편이 남긴 빈자리를 자녀들이 채워주기를 은연중에 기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은 자녀들을 더 가까이 다가오게 하기는커녕 오히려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자녀들은 방문 횟수를 줄였고 전화 통화는 짧아졌으며 정숙 여사님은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외로움을 느끼셨습니다. 그러던 중 정숙 여사님은 변화를 결심하셨습니다. 동네 독서 클럽에 가입하셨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기 시작하셨습니다. 지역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도 시작하셨습니다. 더 이상 자녀들을 자신의 세상의 중심에 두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녀들이 오히려 먼저 어머니께 더 자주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요즘 무엇을 하고 지내시는지 궁금해했고, 어머니의 활기차고 독립적인 모습에 감탄했으며 자연스럽게 어머니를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만약 자녀들이 어르신을 존중하지 않는다고 느끼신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내 자녀들은 나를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사는 사람으로 볼까? 아니면 그저 자신들의 관심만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볼까? 어르신께서 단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때 자녀들은 어르신을 완전히 새로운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글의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60번이라고 남겨주시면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삶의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마무리 생각. 존중은 자녀에게 강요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르신 스스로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삶의 경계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지를 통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만약 자녀들이 언제부턴가 어르신들을 덜 배려하고, 덜 생각하고, 덜 존중하기 시작했다면 그들에게 화를 내며 에너지를 소모하지 마십시오. 대신 접근 방식을 바꿔보십시오. 자녀의 인정을 쫓는 것을 멈추십시오. 어르신께서 덜 필요로 할수록 그들은 오히려 더 존중을 보낼 것입니다. 말로 싸우기보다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십시오. 어르신의 품위는 어떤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정서적으로 자녀에게 의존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십시오. 스스로 단단히 설수록 자녀들은 어르신의 존재를 더욱 귀하게 여길 것입니다. 분명한 경계를 설정하고 단호하게 지키십시오. 사람들은 딱 어르신께서 허용하는 만큼만 대우할 것입니다. 고마움 없는 베풀은 멈추십시오. 당연하게 여겨지는 관대함은 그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자녀들 외에 어르신만의 삶을 가꾸십시오. 사람들은 자신만의 목적과 기쁨, 그리고 성취감을 가진 사람을 존경합니다. 이런 노력들을 실천하신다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자녀들은 어르신들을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더 이상 자녀들의 관심만을 기다리는 존재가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존경심을 자아내는 당당한 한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존중은 어르신께서 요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을 통해 얻어낸 값진 결과로서 자연스럽게 돌아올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존경하는 어르신들. 존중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타인을 존중하라고 가르쳤듯이 우리 역시 특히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자녀들로부터 마땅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존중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인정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기 존중과 품위, 그리고 삶의 기쁨으로 가득 찬 존중받을 만한 삶을 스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 이 글을 통해 배우신 점이나 앞으로 삶에 적용해보고 싶은 계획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어르신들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은 저희에게 큰 영감과 격려가 됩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셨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어르신들의 따뜻한 관심과 지지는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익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